예, 안녕하세요. 빵꾸난 양말입니다. 오늘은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 야외에서 라이브 방송을 잠시 켰어요. 예. 저번 주말에 그 자살 예방 캠페인 라방을 했었는데 좀 불안정하고 너무 길게 제가 말씀을 드려서 그 영상은 삭제가 됐습니다. 라이브 영상. 그래서 다시 한번 영상을 남기려고 자살 예방 캠페인, 숨고르기 생명 존중 프로그램, 뭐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잠시 쉬어가자는 의미에서 생명을 존중하자는 프로그램을 함으로 인해서 자살을 예방하자고 그 부분에서 캠페인을 이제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. 예. 주로 캠핑장에서 진행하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과 함께 그 대한민국 자살 예방 캠페인을 준비를 할 거고, 그 안에 진행되는 특별 프로그램 숨고르기 생명 존중 캠페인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예. 대한민국이 안타깝게도 OECD 국가 중 자살률 1위라는 슬픈 아픈 현실을 안고 있는데, 하지만 자살은 개인의 잘못이나 약함이 아니라 사회가 함께 예방할 수 있는 문제이며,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모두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과 생명 존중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예. 숨고르기 생명 존중 프로그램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캠페인의 핵심 프로그램은 바로 숨고르기 생명 존중입니다. 숨고르기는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내 마음과 몸을 돌보는 시간을 갖자는 의미이며, 예를 들어서 캠핑장에서 자연을 바라보고 심호흡을 하거나 산책하면서 스스로에게 괜찮아, 잘하고 있어 나는 라고 작은 시간이 자기 자신을 위로할 수 있고 되돌아볼 수도 있고 잠시 멈춰서 쉬어가면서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기 위한 생명 존중 시간입니다. 예. 생명 존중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, 친구, 이웃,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내자는 약속입니다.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괜찮아라고 물어봐주고 안부를 물어봐주고 걱정해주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경청해서 끝까지 들어주고 자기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주장만 하는 게 아니라 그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괜찮아 라면서 얘기를 끝까지 들어줌으로 인해서 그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그 생명을 존중해주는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하고 가장 큰 위안이 될 수 있다 봅니다. 예. 이 캠페인의 주요 메시지는 세 가지예요. 당신의 생명은 소중합니다. 당신의 생명은 소중합니다. 지금 힘들어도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존재만으로도 큰 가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.
우리는 공동체 사회에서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주변 사람에게 따뜻한 관심을 건네주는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도움은 언제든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. 혼자서 스스로 고뇌하고 우울하고 판단하고 생각해버리면은 코너에 몰려서 스스로의 틀에서 벗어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그 실천 방법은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숨고르기 시간을 가지고 호흡, 명상, 산책 같은 힐링 음악도 괜찮습니다. 힐링 음악을 틀어놓고 요가 음악도 괜찮습니다. 자연의 소리도 틀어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호흡, 명상, 산책 같은 작은 쉼이 마음을 회복시켜 줄 수가 있는 기능을 합니다. 스스로에게. 그리고 가족과 친구에게 먼저 안부를 물어보고 먼저 말을 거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. 괜찮아, 잘 지내? 라는 한마디가 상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스스로도 괜찮아, 잘 지내라고 안부를 건넬 수 있고, 그리고 스스로 상대방이 힘든데도 괜찮아, 잘 지내라고 안부를 건네줌으로 인해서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힘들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. 자살 예방 상담 전화는 1393, 자살 예방 상담 전화는 1393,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옵니다. 1393은 24시간 연결되어 있으며 전국 어디서나 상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큰 힘이 될 겁니다. 그리고 가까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제가 자살 예방 캠페인과 숨고르기 생명존중 프로그램을 설명을 하고 소개를 해드리고 실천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주요 메시지도 말씀을 드렸고 세 가지를. 그래서 마무리 메시지는 여러분은 자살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각 개인의 자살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자살률 1위지 않습니까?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될 과제이며 자리를 마련한 그 공간 캠핑장에서 작은 대화와 사람들 간의 만남을 캠페인을 하는 그 공간에서 그 프로그램 안에서 대화와 숨고르기가 누군가에는 희망의 시작이 될 수가 있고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그 생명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모두가 함께 생명을 존중하고 서로의 곁을 지키는 문화를 만들어 가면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의 관심과 행동, 누군가의 생명은 가장 소중하고 그리고 그 생명을 지켜주고 도와줘야 될 서로 간의 연결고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자살 예방 캠페인 숨고르기 생명존중 프로그램을 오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와중에도 입을 다물라, 주접 떤다, 저를 비난하는데 이런 캠페인을 하는데도 이렇게 한 개인에게 이 비판하는 비난을 하는 사람도 정말 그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.
지금 라방을 킨 이유는 자살예방 캠페인을 위해서, 그리고 숨고르기 생명존중 프로그램을 위해서 서로 간에 화합해서 연결돼서 서로 간에 개개인만을 좀 돕고 살자는 의미에서 영상을 남긴 거니까 다시 리방할게요. 이 영상은 올라갑니다. 예. 다시 리방하겠습니다.